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전하는 하진랑입니다. 오늘은 성령님께 배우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는 걸 제대로 배울 수 있는지 전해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물 세례가 있고 성령 세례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는데 너희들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거다 하셨거든요. 자, 오늘은 성령 세례가 무엇인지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성경 본문은 갈라디아서 오 장입니다. 너희는 성령을 쫓아서 행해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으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육체와 성령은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않는다. 오늘 성경 본문 하나 더 할게요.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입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예수님 말씀해 주십니다. 성령을 쫓아서 행하라고요. 성령을 따라서 행하라. 성령의 가르치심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사람들 대개 보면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 생각대로 행하는 것이 거의 다이죠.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는 합니다. 그렇지만 생활 속에서 들여다보면 자기의 생각대로 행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말할 때 성령을 쫓아서 행하라. 육적으로 가다 보면 욕심으로 행하게 된다 합니다. 욕심이라는 것은 뭘까요? 욕심, 욕심 이것은 한계를 넘어가는 것입니다. 욕심, 욕심은 정상을 벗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행해라 가르쳐 주십니다. 만일 성령으로 인도하는 바가 되면 너희들은 율법 아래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성령으로 인도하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않는다 하였어요. 자, 이건 어떤 말씀인가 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유대인들은, 서기관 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쫓지 않았을까요?
정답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그들은 성령을 따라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을 따라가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구약 사람들은 성령으로 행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구약 사람들이 성령으로 행했다면, 메시아가 왔으면, 주님이 나타났으면 주님을 쫓고 따랐어야 되지 않겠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율법 아래에 구시대 그대로 있는 자들은 성령을 쫓아서 행하지 않은 자입니다. 절대신 하나님 성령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정상이 아닙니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어느 시대든지 말이에요. 성령으로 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율법 안에 남아있게 됩니다. 성령을 따라서 행하지 않으면 구시대에 있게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들도 만약 성령을 따라서 행하지 않았더라면 아직도 하나님 말씀을 쫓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역시 구시대에 남아 있었겠죠. 구독자 여러분들은 성령으로 쫓아서 행했기 때문에 이 말씀 지금 함께 듣고 계십니다. 성령은 항상 어떤 일을 하시는가 하면요. 하나님이 말씀을 선포하시면 하나님 말씀을 따르도록 성령께서 인도를 해주십니다. 성령께서 감동을 주십니다. 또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예수님 말씀을 우리가 잘 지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성령님은 감동을 주시고 우리들이 깨닫도록 하면서 도와주십니다. 이렇게 내적인 역사를 해 주십니다. 도대체 성령은 누구실까요? 정말 궁금하시죠? 성령은 누구일까? 성령은 삼위일체 중에 한 분이십니다. 삼위일체는 성부, 성자, 성령이시죠? 네, 성령은 삼위일체 중에 한 신이십니다. 하나님은 주체적인 근본자이시고 성자는 아들적인 입장이시고 성령은 마치 한 가정으로 봤을 때 어머니 같은 존재자이십니다. 좀 더 말씀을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보혜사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여기에 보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잘 나와 있습니다. 성령님은 모든 것을 가르쳐주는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생각나게 하는 일을 해 주십니다.
성경을 많이 보신 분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일 장에 나에게 배워라, 나에게 배우면 쉽다 이렇게 하십니다. 자, 그런데 성령님도 가르쳐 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무엇이고 성령님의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가지 못한다. 예수님 자체가 진리이셨습니다. 그러면 성령님의 가르침은 무엇이었을까요? 성령님은 뭘 많이 가르쳐 주시는가 하면 주님에 대해서, 성령님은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령님의 가르침은 바로 이거예요. 주님이 메시아다. 예수님을 믿고 따라라. 이런 것들을 감동을 시켜주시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성령님은 이렇게 저렇게 지구 세상의 인간들의 언어로 말을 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의 음성이 말로 이 말 저 말 이렇게 들려오는 것이 아니고요. 성령님은 감동을 주십니다. 감동을 주시면 그것이 바로 성령의 말, 성령님의 언어입니다. 감동이 성령님의 언어입니다. 자, 여기서 아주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하늘나라에 가면, 영계에 가면 말을 막 하지 않아도 그냥 느끼기만 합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느껴서, 느껴서 그냥 알아버려요. 영의 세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것들이 그대로 실체가 됩니다. 생각이 실체 세계로 바뀌어버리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세상, 인간 세상은 생각한다고 해서 실체가 되지 않아요. 생각하면 지구 세상에서는 행해야 실체가 됩니다. 하늘나라에서는 생각이 왜 바로 실체가 돼버릴까요? 하늘나라는 영의 세계는 완성된 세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의 세계는 완성된 자들만 가는 세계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죠. 홀이라도 남김없이 하지 않으면 천국에 가지 못한다고요. 이렇게 영의 세계는 완성된 자들만 가는 세계이고 미완성의 세계는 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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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을 믿은 자만 가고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를 믿은 자만 가는 세계인데, 그래서 행한 자만 가는 세계이기 때문에 이미 이미 실천하고 가는 세계입니다.
그래서 실체가 이루어지는 세계라서 생각을 하면 실체가 바로 되어버립니다. 영계는 내가 원하면 원하는 대로 돼버려요. 영계에서는 내가 원하면 바로 그곳에 즉시 가버립니다. 자, 이 세상에서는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죠. 이 세상에서는 원하면 내가 거기까지 가야지 가지는데 영의 세계는 생각하면 그냥 즉시 거기에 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령님은 감동으로 우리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무엇을 해야 될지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자, 성령님의 가르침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예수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가장 큰 가르침은 주님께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중요한 두 번째 성령 세례. 성령 세례는 무엇인지 전해드릴게요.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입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 하셨어요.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줍니다. 예수님도 세례 요한에게 가서 물 세례를 받으셨죠. 물을 갖다가 붓고 직접 물을 쏟아 붓는 것입니다. 자, 의미를 상징하면서 물로 세례를 줬는데요. 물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물로 세례를 준다. 물, 물, 물이 무엇일까요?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시면 물에 대한 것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물이 곧 세례를 의미한다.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 하면 세례, 세례, 세례라고 하는 것은 물로 세례를 준다, 물로 세례. 자, 이것은 육신이 하나님을 믿겠다고 돌아오는 단계쯤 되면 그때 세례를 준다 이것입니다. 물 세례 준다 이것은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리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때를 밀듯이 더러운 것을 닦아내는 그런 것이 아니고 물 세례는 무엇이냐면 선한 양심, 선한 양심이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해서 찾아가는 그 정도가 돼야 세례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사람의 양심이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단계, 그랬을 때 세례를 받는다. 자, 이것이 물 세례가 의미하는 것입니다.
육체의 더러운 것을 떼밀어 버리는 그런 게 아니고 선한 양심, 사람들 각자의 양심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정도가 되어야 세례가 되는데, 양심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단계, 자, 이런 세례를 세례 요한이 물 세례를 줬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주님은 요한이 주는 물 세례와 성령의 세례를 구분해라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준 것은 물 세례였고요. 양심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정도입니다. 자, 주님은 너희들은 이제 머지않아 성령이 오시면 성령의 세례를 받을 것이다 하셨어요. 성령의 세례가 무엇인지 전해드릴게요. 성령의 세례는 성령께서 행하시는 세례입니다. 물을 가지고 행하는 육적인 세례가 아니고 성령은 영의 존재체로서 성령이 성령으로 인치시면서 성령으로 메시아 말씀을 증거해 주시면서 메시아를 믿게 해주는 이런 것을 성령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세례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줘서 성령으로 주를, 주님을 시인하게 만들고 메시아를 믿게 만들고, 자, 이것이 바로 성령 세례의 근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은혜 저 은혜 다 받았어도, 아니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주셨는데 메시아를 인정치 않고 메시아를 믿지 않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꽝이에요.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으면 성령님께서 감동을 시켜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깨닫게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성령은 주님이 누구인지, 메시아가 누구인지, 메시아의 말씀 자체가 진리인 것을 성령이 깨닫게 해주시면서 감동 주시면서 이런 가르치심을 인간들에게 주십니다. 불 받아라 하면서 성령 세례를 받으라고 부흥 강사들이 막 하는 그런 체험 세례도 있는데요. 성령님의 진짜 세례는 온전한 말씀을 주어서 그 말씀을 믿고 그 터전 위에 성령으로 인을 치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믿게 만들고 주님을 온전히 따르게 만드는 것, 이것이 진짜 성령 세례입니다. 온전한 말씀을 주어서 메시아를 믿게 만드는 것이죠.
제대로 메시아를 모르니까 가다가 믿다가 말고 떠나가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진짜 제대로 알면 평생 동안 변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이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이나 예수님을 믿다가 말았습니다. 그것은 메시아를 제대로 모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주님을, 메시아를 진짜로 알면 영원히 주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진짜로 주님을 제대로 안다면 주님을 버리고 떠나가지 않지요. 아, 누구는 신앙생활 하면서 시험을 안 당했겠습니까? 누구는 핍박이 없었을까요? 누구는 가난하지 않았을까요? 누구는 엎어지고 꼬꾸라지지 않아봤을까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제대로 알면 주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메시아를 제대로 알고 메시아를 믿고 사랑하면 영원한 구원을 받는데, 영원한 성공인데 주님을 버릴까요? 주님을 버린 자들은 성령 세례를 제대로 받지 못한 거예요. 주님을 제대로 몰랐던 것입니다. 제대로 주님을 알았던 사도 바울, 베드로, 안드레, 요한, 십이 사도뿐 아니라 그 많은 무리들은 구원을 제대로 받은 사람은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성령 세례를 제대로 받고 성령님께 제대로 감동을 받은 사람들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끈질기게 해서 구원을 받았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성령 세례를 확실하게 받은 그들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성령 세례를 언제 주셨는가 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 제자들이 성령의 역사를 일으켰죠. 바로 사도 시대 때였습니다. 그때 똑바로 믿은 사람은 아, 이거 성령이 역사하신다. 맞다. 하면서 성령의 불같은 역사를 하면서 성령의 세례를 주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령 세례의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었을까요? 성령 세례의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었을까요? 사도들이 불같이 복음을 전했던 성령 세례의 핵심은 예수님이 메시아다. 그리스도가 메시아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다. 이것이 성령 세례의 핵심이었습니다. 성령의 세례를 언제 줬는가 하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 제자들이 성령의 역사를 일으켰죠. 사도시대 때였습니다. 그때 제대로 똑바로 믿은 사람은 성령이 역사하시면서 아, 예수님이 맞구나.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구나. 주님이구나. 자, 이것을 성령께서 믿을 수 있게끔 역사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일어나면서 성령의 세례를 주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령 세례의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었냐 하면 예수님이 메시아다. 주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주님의 이름으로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구원이 있다. 이것이 성령 세례의 핵심이었습니다. 사도시대 때 그래서 더욱 제대로 알게 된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도 메시아에 대해서 가르쳐 주셔서 알기도 했지만 성령이 오셔서 근본이 맞다고 확실하게 깨우쳐 주시고 못을 박으니까 이제 그때는 꼼짝도 없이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은 하늘에 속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행한다, 성령께 배운다, 성령이 가르쳐 주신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이 행하는 것들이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것인지 이거를 잘 모릅니다. 많이 겪어보셨을 텐데요. 성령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확실히 안다. 이것이 참 드문데, 아, 이게 성령으로 내가 하는 게 맞나? 안 맞나? 잘 모르잖아요. 자, 그런데 이런 말들을 하죠. 아, 나는 성령으로 행하길 원하니까 성령이 다르게 인도 안 하겠지? 뭐 이러는데요. 자, 확실히 우리가 잘 모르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건지 잘 모르고 합니다. 자, 이런 게 왜 그런가 하면 하늘의 비밀이기 때문에 안 가르쳐 주셔서 그런 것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성령의 뜻대로 하고 가는데 잘 몰라요. 왜요? 내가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영급이 낮아서가 아니라 성령께서 인도하시는데 안 가르쳐 주셔서 우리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우리들이 입이 가벼워서 말을 다 해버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다 들통이 나버리기 때문에 성령께서 안 가르쳐주고 하실 때도 있습니다. 어느 때는 우리들 영급이 낮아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잘 모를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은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자, 여러분 모두 다 한 번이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씩 다 성령께서 인도를 해 주셨습니다. 이런 것을 잘 생각해 보면서요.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는 거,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거에 대해서 자, 우리가 기도를 해보고요. 말씀도 더 많이 배우면서 아, 이것이 성령이 인도하시는 것이구나. 이거를 좀 더 예리하게 잘 느끼시면 되겠습니다. 성경을 깨닫지 못하면 인생길을 아직 찾지 못한 것입니다. 성경을 똑바로 깨닫고 알아야 육도, 영도 다 성공을 하는데요.
학교에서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학교에서 아무리 지식을 많이 쌓아도 우리에게 인생에 대해서 가르쳐 주지 않아요. 진리에 대해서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께 배워야 되고 성령님께 배워야 되는데요. 성령께 어떻게 배우는가 하면, 자, 중요한 말씀 해드릴게요. 성령님은 입으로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우리들 생활 가운데서 가르쳐 주십니다. 성령님께 어떻게 배우냐 하면 우리 각자가 삶으로 행하면서 실천하면서 이렇게 성령님께 배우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실천하면서 깨달아가면서. 자, 그래서 성령님께 배우는 게 조금 힘들긴 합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입으로만 지식적으로만 배운다면 금방 배우겠죠. 그렇지만 신한테 배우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행하면서 성장하면서 때가 되면서 배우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입니다. 성령과 통하는 방법, 성령께 배우는 방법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성령과 잘 통하려면 자기를 만들어 놓고 살아야 성령과 잘 통해집니다. 모든 환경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방이 두 개 있는 집을 만들어 놓으면 방 두 개만 사용을 합니다. 방 세 개를 만들어 놓으면 방 세 개를 사용할 수 있고요. 이렇듯이 자기가 자기를 만들어 놓은 만큼, 자기가 기도한 만큼, 자기가 실천하고 행한 만큼, 자기가 말씀을 배운 만큼, 네, 성령님과 통하게 됩니다. 자기가 실천한 만큼 성령님께 잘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기를 만들어 놓고 살아야, 그래야 성령과 잘 통합니다. 만든 대로 성령님과 통하면서 사는 거예요. 우리 모두 성령을 따라서 살기를 원하고 성령님께 배우기를 원하는데, 오늘은 어떻게 해야 성령께 잘 배울 수 있는지 전해드렸고요. 오늘은 성령 세례가 무엇인지 전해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최고 진리와 사랑을 전해드린 하진랑이었습니다.